한 개의 주사위를 세 번 던질 때 나오는 눈이수를 차례로 A, B, C라고 하자. A, B, C 세 수의 합이 완전 제곱수일 확률을 구하는 과정을 서술하시오. 주사위 세 번 던집니다. 그럼 전체가 6의 세제곱 이렇게 되고요. 그 중에서 이제 합이 완전 제곱수. 자, 완전 제곱수는요, 예를 들어 1, 그 다음에 2의 제곱인 4, 3의 제곱인 9, 4의 제곱인 16, 25 이런 식이 있는데 세 수의 합이니까 주사위 3개면 가장 작은 게 3부터 나올 수 있어요. 1은 나올 수가 없고요. 그 다음에 가장 큰 것도 18까지 나옵니다. 3, 6, 18. 25는 나올 수가 없어요. 그럼 이제 4, 9, 16. 자, 요거 3개만 해주면 됩니다. 4인 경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합이 4가 나오는 경우는요. 자, 세 숫자 큰 거부터 볼게요. 큰 게 2, 1, 1. 자, 요거 하나밖에 없네요. 2, 1, 1. 이렇게 나오는 거. 더하면 4. 그래서 이거 이제 배열하는 거가 같은 것이 있는 순열에서 3 factorial 나누기 두 개 같으니까 2 factorial 세 가지. 또는 뭐 2가 여기 있거나 가운데 있거나 끝에 있거나 세 가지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9인 경우 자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9인 경우 보면은 6부터 볼게요. 자, 6이면 6, 3 하면 9니까 6, 2, 1 하면 9 되죠. 일단은 가능한 것도 쭉 쓰겠습니다. 6, 2, 1 하면 이제 6, 6은 더 이상 없네요. 5로 가겠습니다. 5면은 5, 5면은 5, 5도 안 되고 5, 3, 1. 5, 3, 2를 하면 5, 2, 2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5 다 했습니다. 4로 가겠습니다. 4, 4, 1부터 4, 3, 2 하고 이것도 끝났네요. 그 다음에 3은 3, 3, 3. 자, 이렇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16인 경우 볼게요. 합이 16이 되는 게 6, 6이면 이게 10이니까 6, 6, 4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6, 5, 5. 그 다음에 5는 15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안 됩니다. 이거 두 가지 경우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6, 2, 1은 숫자가 다 다르니까 나열하는 게 3 factorial 6가지 이렇게 돼요. 이것도 숫자 다르면 6가지. 이건 숫자 두 개 같은 거 이거랑 똑같습니다. 3가지. 숫자 두 개 같으면 3가지입니다. 숫자 다르면 6가지. 이거는 3, 3, 3 한 가지. 숫자 두 개 같으니까 3가지. 또 숫자 두 개 같으니까 3가지. 이걸 다 더한 거를 분자에 쓰면 됩니다. 자, 3이 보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3, 5, 15. 자, 6이 하나, 둘, 세 개. 3, 6, 18. 1이 하나 있어요. 그래서 여기 값이 34. 분자에 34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.
자, 여기 세제곱이 6 이렇게 세 번 곱한 건데 이거 2 하나 약분시키고 나면 3이고 17, 17이 되고 이게 36 곱하기 3이니까요. 108. 답은 108분의 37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